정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간단하게. 순서니까 내용 파악이 중요하죠. 에너지 드링크란 frequently, frequently, 그죠? frequently, often이죠. 자주, 자주 판매가 되어집니다. 여기까지 끊으세요. 판매가 자주 되어집니다. marketed, 판매가 됩니다. 얘네들을 뭐뭐 하여. 누구를 목표로 해서? 젊은 성인. 자, 뭘 가지고? 이러이러한 발표를 통해. 발표, declare. 평서문 할 때 declare를 써요. 그러니까 평서문이 사실상 발표문이죠. 어떤 발표를 하느냐? 바로 이거를 한다라는 발표를 해요. 기정사실화한 겁니다, 이게. 너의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 레벨을 확 올려줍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with, 뭘 통해? With가 아니죠. 이거를 하며 이거를 하여. 그러니까 젊은 내가 또 이렇게 실수했네요. 글이 길어지면 저도 가끔 이렇게 실수합니다. 이거 해준다라는 발표. 그 다음에 여기가 of가 빠진 거죠. 이거를 제공해 준다라는 발표. 여기서는 광고죠, 광고. 발표 뭐 너무 거창하네요. 광고죠, 광고. 이런 광고. 이렇게 선언합니다. 젊은 층을 타겟팅으로 하여 물건을 파는데 무슨 발표를 통해서, 광고를 통해서 1번 이거를 증가시켜준다라는 광고. 그 다음에 이거를 제공해준다라는 광고. 그죠? 다 뻥이죠? 다 설탕이죠? <laughs> Short-term boost를 해줍니다. 뭔가를 확 끌어줍니다. 힘을 여러분의 기분과 그 다음에 운동, 뭐 성과에 성과 성능과 기분까지도 확 up시켜준다. 이 however가 두 번 나오는 거. 아, 좋습니다. 요즘 유행에 딱 맞아요. however가 두 번 나오는 거. 같은 거 두 번 나오는 거.
여기 뒤에 이어지는 however니까, 그죠? 여기 뒤에 이어지는 however니까 당연히 에너지에 대한 이 에너지 드링크. 그러니까 뭔가 좋다. However 나왔으니까 나쁘다. 이렇게 들어가야지 않겠냐. 뭔가 카페인 덩어리다. 3배의 카페인도 외워두세요. Almost three times the caffeine. 뭘 포함하고 있다? Almost three times the caffeine을 포함하고 있다. 누구의? 바로 일반적인 average carbonated soda, 탄산 음료 카페인의 3배를 가지고 있다 라는 표현. 아, 양서고가 좋아하는 숫자 표현, 구체적 표현이죠. 얘 명사도 겁나 길어요. A average carbonated soda. 미국 사람들끼리는 음료수를 부르는 명칭만으로도 어느 지역 사람인 걸 알더라고요. 이제 우리도 그렇죠. 전라도, 경상도, 서울. 이게 같은 용어를 부르는 단어가 다르죠. 그럴 때가 있죠. 내가 언뜻 생각이 안 나는데. 뭐 있죠. 아무튼 다르죠. 제 와이프는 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팝. 음료수라는 거를 탄산음료를 팝이라고 불러요. 팝. <laughs> 어느 지역은 소다라고 부르고. 여러분, popsicle 있잖아요. Popsicle이 뭐예요? Sicle. Popsicle. 우리 그 슬러시 같은 거 얼려놓은 거 있죠. 아이스크림 중에. 이게 막대기 꽂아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걸 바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무슨 무슨 바. 근데 이제 그건 이제 한국식 영어고 이제 외국에서는 그걸 popsicle이라고 그러죠. 팝을 얼려놨다 이거죠. 고드름이 영어로 뭐죠? Icicle이죠. 그러니까 고드름처럼 음료수를 얼려놨다는 뜻으로 popsicle이라는 표현을 쓰죠. Popsicle. 그래서 팝이라는 단어를 음료수로 씁니다. 여드름 짜는 것도 팝이고요. 파. 파.
<laughs> 새끼야, 네가 감히 나의 개그를 평가하냐? 나 참. 다른 애들이 나한테 무시할 때 별 그런가 보다 했는데, 굉장히 기분이 나쁘다. <laughs> 기분, 빈정이 확 상해네, 갑자기. 자, 아무튼 소다보다의 3배. 그래서 이거 좀 외워둡시다. 구체적 표현. 구체적인 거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주제나 제목으로 큼직큼직한 중요한 단어들은 다 체크가 가능하니까 서술형으로 디테일을 보는 것 같아요. Although acute, acute. 이거 또 귀엽다 하지 말고 acute 하지 말고. 이거의 반대가 긴이에요. 긴. 시간. 여러분, 시간이라는 접두사가 누구죠? 시간 순서. 시간 순서. 아, 우리 선생님이 많이 알려줬잖아. Time order 이거 잘 나온다고. Chro가 시간이라는 소리죠. 시간. Chronological이 연대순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긴 것을 chronic이라고 그래요. 만성 질환 할 때 만성. 이건 급성 같은 느낌이죠. 짧은. 그러니까 짧은 기분 효과. 급성. 짧은. 누구와 관련된? Consuming energy drinks와 관련된 짧은 기분 전환이 긍정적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돼 있죠. 이 불구하고. 긍정적일 줄은 모르겠으나 했으니까 당연히 뒤에는 마이너스로 이어지죠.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말이 되니까 이렇게. 그 말은 얘를 끊어놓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although 들어간 문장을 끊는 것을 훨씬 선호합니다. 저는 이런 거, 이런 거, although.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뭐니까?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니까. 이 내가 지금 녹색으로 이게 줄쳐놓은 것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얘하고 말이 맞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걸 선호해요. although가 들어간 걸. 학생들이 해석을 정확히 할 수 있냐를 보는 거죠. 긍정적인 영향은 그래, 짧게나마 줄 수 있어. acute 할 수는 있어. 짧게 기분을 살짝 좋아하실 수는 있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regular는 정기적이라는 것은 시간이 길다는 뜻으로 이해하셔야 돼요. 장기적 복용 이런 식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regular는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먹는 것은, 장기 복용하는 것은 이것은 associated with undesirable, 훨씬 더 안 좋습니다. <clears throat> mental health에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안 마시면 불안해지는 거. 그죠? 사람의 그 성격이 기분이 확 좋아지는 이때가 아니라 우울증이 이때 온대요. 이때. 이때 우울증이 온대요. 우울증이. 기분이 확 끌어올리는 것이 좋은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기분을 너무 확 끌어올리면 그 기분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 시기가 너무 너무 견디기 힘들다는 거야. 그러니까 적당히 끌어올리는 게 좋다. 너무 끌어올리는 게 여기가 위험한 거죠. 여기까지 올라가는 것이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떨어지는 게 너무 급해서 이렇게 떨어져. 그래서 갑자기 anxiety가 올 수도 있고 불안감. 이제 막 커피를 안 마시면 손이 떨려. 그 다음에 depression, mood disorder, 그죠? 장애까지 올 수도 있다. 자, 이렇게 하고 싶은 얘기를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를 다 요지를 주장을 표현을 했으니까, 그죠? 여기는 통념이고 요지까지를 표현했으니까 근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또 스터디 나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 however가 근거 however입니다. 여기서 나온 게 이 however와 이 however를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